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쪼꼬
루이
쪼루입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원래 우리 채널에 루쪼가 있었는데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이제 루쪼가 영상에 나오지 못하게 되었어요.
유유
유유유유.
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셋이서 영상을 이제 계속 진행할 거예요.
<laughs> 자, 또 한 가지 설명할 게 있는데요. 올금은 쪼루, 그리고 8시가 되면은 쪼꼬, 그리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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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은 루이입니다.
는 루이입니다.
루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좀비고 에피3 이지 레벨로 끝까지 도전해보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어요.
좀비고 에피3 끝까지. 자, 그럼 바로 가볼까요?
일단
고고싱.
고고싱!
그리고 이 캐릭터 가지고 자작게임에 올리거나 도용하는 행동은 삼가해 주시길 바래요.
네.
되게 떨려요.
네, 이럴 때 제가 원래 본보를 했어야 되는데 메딕을 해가지고 이때 8시가 되면만 남았죠. 그래서 딸 수 있을까, 딸 수 있을까, 못 딸 거다, 못 딸 거다 막 하면서 했는데 이러다 죽었죠.
<laughs> 자, 두 번째 도전이에요.
자, 두 번째 챌린지! 챌린지가 도전이죠. 루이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되게 많이 어려웠어요.
<laughs> 되게 많이 어려웠어요?
지금 제시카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감기 걸려서 안녕하십니까. 아까부터 계속 제시카 목소리를 내서
제시카가 누구예요?
제시카 래퍼 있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왜 이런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때는 본보를 했습니다.
저는 계속
본보를 했는데 그리고 루이는 계속 파맨을 했고요. 그리고
그래서 계속 죽었어요.
8시가 되면 쪼꼬는 계속 거의 메딕이랑 파맨이랑 뭐 본보랑 이리 왔다 갔다 갔다 했죠.
갑니다. 드른든든든든.
자,
저 이때 오래 갔어요, 정말.
저희가 시간이 이렇게 다 찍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배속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 나오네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 혼자 남았죠? 그러다가 죽었습니다. <laughs> 하하하하. 자, 그럼 세 번째 챌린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쪼꼬님?
<laughs>
일단은 먼저 지금은 8시가 되면 메딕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키읔키읔 키읔키읔님, 루이님은 이제 파맨을 할 거고요.
네, 갑시다.
이때 아까 여기 맨 끝에 두 명 있었죠. 그게 저가 서버 통신이 잘 안 돼서 자꾸 와이파이가 끊겨서 나가줬는데 그래서 다시 왔어요.
가봅시다. 고고싱!
가가싱!
고고싱.
이번에는 진짜 딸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서 글씨를 좀 쓸 수도 있어요. 아니네. 제가 다음에 네 가볼게요, 바로. 여기서 렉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에피3에선.
저 여기서 되게 잘 땄, 되게 오래 가기도 했는데 이 정도면 저도
루이가 원래 잘 못해요, 에피3을. 근데 이 정도면 많이 간 겁니다.
네, 엄청 못합니다.
아, 네, 죽었죠.
그러다가 죽었죠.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챌린지. 네 번째, 다섯 번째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번째입니다.
네, 네 번째 챌린지.
막 복잡해요, 복잡해.
<laughs>
여긴 너무 느리게 나네요.
네, 여긴 진짜 느리고 나왔네요. 게임할 때 너무 빠르다 여기서 느리니까 좀 약간 어색해.
어색해.
이때 메디 있잖아요. 방장이 시작하는데 이 루이님이 원래 메딕하려 했는데 잘못 그 아처한테 쏴버린 거예요. 그런데 바로 시작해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no medic으로 가게 됐습니다.
네, no medic으로 갔다가는
망.
그 라운드 2에서 망하죠. 사람을 살릴 수가 없으니까. 자, 이거 배속으로 가고 있습니다.
완전
제 화면으로 찍어서
일단은 지금 키역키역 키역키역 리은이 여기에서 제일 많이 갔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네.
네, 여기서 제일 많이 갔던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절반까지 갔습니다. 딱 절반.
네, 그래서 좀 기뻐하더라고요.
근데 죽었죠.
네.
저희가 이제 뭐 몇 번째 챌린지죠?
이제 다섯 번째 챌린지.
이제 다섯 번째 챌린지요. 그래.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지금은 새벽 12시고요. 새벽이란다. 새벽 6시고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천둥도 많이 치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laughs>
자, 바로 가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 쪼르가 많이 남죠? <laughs>
가다가 이기죠.
여기서 땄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서 땄을 수도 있어요. 여기 땄었어요.
막 쪼꼬랑 루이가 막 저 비난했거든요. 여기서 못 딴다, 여기서 못 딴다, 여기서 따면 정말 여기 진짜 못 딴다 계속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딴 것 같았어요.
여기 렉이 정말 많이 걸려가지고 시청하시는데 좀 어지러울 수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마지막 구간으로 왔죠? 마지막 구간에서 딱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여기 렉 때문에 안 들어가고
렉 때문에 안 들어가져가서 좀 애들이 웃었어요. 좀 <laughs> 하하하하 하하하하. 자, 그럼 라운드 2. 라운드 2. 라운드 2는 애들이 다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나 메딕 한 명밖에 안 남아가지고 바로 죽었어요. 자, 여기 이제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챌린지인데?
여섯 번째
네.
챌린지입니다.
이게 여섯 번째 챌린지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바로 지금 고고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뿌뿌뿌 빨리 고고싱 고고싱 고고싱.
<laughs> 고고싱! 아우.
방송 나가요.
이게 마지막 챌린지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마지막 챌린지인 것 같네요.
아닌데.
마지막에는 못 땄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어떡해요. 못 따가지고.
여기서 아깝게도
아, 쪼꼬가 지저대네.
지금 밖에서 쪼꼬 강아지 아시죠? 쪼꼬 막 짖어대요. 안 놀아주니까 그런가?
저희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이게 엔딩이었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내 마음속에 저장.